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대전성서침례교회 최용수 목사님의 말씀을 보내드립니다.
오늘 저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을 본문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에는 연단, 시험, 그리고 고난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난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하는 것은 이글을 쓴 저자인 베드로가 맞닥뜨린 상황이 바로 그런 고난의 상황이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고난의 상황들을 자주 만났듯이 오늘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성도들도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의 고난들을 만나왔었고 앞으로도 또한 만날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이 우리에게 닥쳤을 때 겁을 먹거나 놀라거나 하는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건네는 오늘 이 말씀, 고난을 만날 때 우리가 어떻게 의연하게 대처하며 승리하는 성도가 되는 방법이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서 함께 말씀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는 불시험을 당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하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성도들은 불시험을 만날 때 이 일이 이상하게 나에게 일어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십이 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랑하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성도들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본문에서 불시험이라고 표현된 그런 고난을 만날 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주 고통스러운 시간을 바로 불시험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옥에 가두어짐을 당했고 자유를 제한당하고 또 신체적인 어떤 폭력을 받았었고 급기야는 예수 이름을 전하는 사람은 생명을 죽이는 로마의 황제의 치하에서 불과 같은 그런 시험을 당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종류의 시험들을 또한 성도들도 앞으로 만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 베드로 사도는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성도들이 고난을 당할 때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감당하기 너무나 고통스러운 불시험이 찾아오겠지만 그것을 담대하게 여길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기쁨으로 함께 기뻐해야 하지만 실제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에게는 외부적인 시험과 또한 내부적인 시험들이 우리를 괴롭힐 때 정말 불시험과 같은 스트레스와 고통스러운 상황들이 우리를 괴롭힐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그 위기를 지나가야 합니까? 왜 이런 시험이 나에게 찾아오나? 이렇게 찾아오면 우리는 낙담하고 슬퍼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고 찾아오는 시험을 이상하게 여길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고난과 시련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응당 당하는 어려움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식하고 이것이 지나갈 것이고 또 이 사실을 그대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 사도는 십이 절에서 이 시험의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험은 우리를 실족해 하기 위해서 또는 우리를 골탕 먹이려고 한 시험이 아니라고 말하고 너희를 연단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은 연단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단은 금이나 은이나 순도 높은 금과 음을 만들기 위해서 더 뜨거운 불로 불순물들을 녹아내는 것을 바로 연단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님 기뻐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 계속 씻어버리고 태워버리는 그것이 바로 연단의 과정인 것입니다. 이런 연단을 거칠 때 우리는 요셉이나 모세가 경험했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일, 저런 일, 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런 경우와 저런 경우를 다 거치면서 우리는 좀 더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이 만나는 고난의 상황에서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고 그것을 연단의 목적으로 삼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불시험을 만날 때 오히려 즐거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삼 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 사도의 권면은 고난이 찾아올 때 오히려 즐거워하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고난 받을 때 그때야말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증빙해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고난에 기꺼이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에 우리는 이제는 주님이 당하신 그 고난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긴 존재가 된 것입니다. 무자격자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시고 예수의 피로 우리를 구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사업에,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십삼 절 하반절에서 오히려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도 고난을 넘어서 치욕을 당할 때 오히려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불시험을 만난 성도는 어떻게 그 위기를 대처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시험 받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고 담, 담대하게 받아야 합니다. 의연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즐거워하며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고 있음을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사람들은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긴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영혼, 육은 우리의 것이 아닌 주님의 것이고 우리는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주님께 맡길 때 우리는 불시험을 이겨내고 헤쳐나갈 수가 있습니다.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올해 여러분이 만나는 다양한 고난의 현장에서 그 고난을 이겨내시고 또한 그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이 더욱 성숙되는 그런 연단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불시험을 당할 때 시험을 받는 그것을 반드시 이겨내시고 신앙의 베테랑들이 되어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지금까지 대전성서침례교회 최용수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보내드렸습니다. 이 시간 방송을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대전역 근처에 위치한 대전성서침례교회 공사이 육칠이구 일사삼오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